요즘 카톡방이나 단톡방에서 이런 이야기 많이 돌죠. 10월부터 기초수급자 전수조사 들어간대. AI가 카드 내역 전부 다 본다던데. 적금만 있어도 탈락이라던데. 듣기만 해도 불안해지죠. 그런데요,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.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. 1. 전수조사의 진짜 이름은 정기확인조사. 정부가 말하는 전수조사는 사실상 정기확인조사를 뜻합니다. 이 조사는 매년 상반기 한 번, 하반기 한 번, 즉 1년에 두 번 진행됩니다. 쉽게 말해서 수급자분들의 소득 재산 변동이 없는지 주기적으로 확인하는 절차예요. 갑자기 전 국민을 대상으로 조사하는 게 아닙니다. 올해는 원래 10월부터 조사 예정이었지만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로 인해 일정이 조금 늦춰져서 11월부터 12월 말까지로 조정될 가능성이 큽니다.